슈퍼구조대
출동! <laughs> 핑크퐁 슈퍼구조대!
삐뽀 삐뽀 구급차 삐뽀 삐뽀 출동이다!
언제나 어디서나 달려가요 구급차.
삐뽀. 삐뽀.
아플 때면 불러줘요 삐뽀 구급차.
삐뽀. 삐뽀.
안전벨트 모두 맸나요?
네, 네. 네, 네.
좋아요. 그럼 출발! 벨트 풀면 창밖 손 내밀면 덜커덩 쌩쌩쌩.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조심히 벨트 창문 안전하게
하고, 하고, 버스를 타요. 아무도 없어. 빨리 건너자. 응, 응.
멈춰! 안 돼. 차가 없을 때도
안 돼, 안 돼.
빨간 불엔
멈춰, 멈춰.
초록불이 켜지면 조심히 왼쪽 오른쪽 살피고
안전하게
손 들고 건너요.
구급차 출동!
두 꼬마 버스 쿵쾅쾅 신나게 뛰다가 아야 아야 아야. 여보세요 구급차 큰일 났어요.
안 돼요 안 돼, 조심해야지.
안 돼요 안 돼, 조심해야지.
좋아, 출동이다!
너를 위해 달릴게. 우리 믿어봐 슈퍼구조대.
아, 출동!
앵앵 레디 불을 끄러 가지요. 헬멧 호스 달려가요.
여기 좋아!
삐용삐용 앵앵 삐용삐용 앵앵 삐용삐용 앵앵 달려가요. 삐용삐용 앵앵 삐용삐용 앵앵 삐용삐용 앵앵 달려가요.
성공! 바로 지금
범인을 찾아보자. 빨간 몸통에 하얀 바퀴 어디 어디 숨었나?
어디 어디?
숨었나? 빨간 몸통
하얀 바퀴.
응. 음, 출동이다. 꼬마 구조대가 출동합니다. 무슨 일이든지 문제없어요. 구조대 준비. 구조대 출동. 푸른푸름이 간다.
멈춰! 따라가면 안 돼!
안돼 안돼 안 돼요. 따라가면 안 돼요. 안돼 안돼 안 돼요.
절대로 아무나 따라가면
안돼 안돼 안 돼요. 따라가면 안 돼요. 크게 외쳐요.
절대로 아무나 따라가면
안 돼요. 달려 달려 싱싱 빠르게 달려 달려 도시의 수호자 아무도 우릴 피할 수 없어. 슈퍼 구조대 출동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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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싱싱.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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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린 슈퍼 구조대.
사건 발생! 사건 발생! 헬리콥터 나와라! 오버!
여기는 헬리콥터! 지금 출동한다! 오버!
저 하늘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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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올라라. 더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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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 지나서 아래 아래로 아래 아래로 헬리 헬리 헬리콥터 싱싱 날아라. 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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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헬리 헤이 헬리 헤이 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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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헬리콥터 헤이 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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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헬리 헤이 헬리 헤이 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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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헬리콥터 헤이. 누가 누가 황금 바퀴 가져갔나? 누가 누가 황금 바퀴 가져갔나? 단서는
차 번호판이다.
스캔해서 살펴보면
번호판을 찾았다.
누가 누가 황금 바퀴 가져갔나? 누가 누가 황금 바퀴 가져갔나?
거기 멈춰! 꼼짝 마! 거기 멈춰! 이, 이런...
수 있어. 달려 달려
어디서나
달려 달려
슈퍼구조대 잊지 마 우리 모두 하나라는 걸.
슈퍼구조대 출동! 슈퍼구조대 언제나 너를 위해 달릴게. 우리 믿어봐 슈퍼구조대.
어? 아, 아, 큰일 날 뻔했다. 야옹아, 넌 누구니?
니니모. 아, 레디랑 같이 있었구나.
어?
인사해. 내가 지난번에 구조했던 고양이 니니모야.
노란 몸통에 초록 바퀴 어디 어디 숨었나?
어디 어디?
숨었나? 노란 몸통
초록 바퀴
숨어있는 범인을 찾아보자. 어... 오, 노란 몸통에 초록 바퀴다.
예,
잡았다.
헤이 헤이 헤이. 달려 달려 싱싱 빠르게 달려 달려 도시의 수호자 아무도 우릴 피할 수 없어. 슈퍼 구조대 출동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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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싱싱. Hey hey hey. Hey hey hey. 우린 슈퍼 구조대 조금 더 힘을 내. 누가 누가 황금 바퀴 가져갔나? 누가 누가 황금 바퀴 가져갔나? 단서?
손바닥 자국.
그리고
어, 발바닥 자국. 발자국을 따라가 보자.
누가 누가 황금 바퀴 가져갔나? 누가 누가 황금 바퀴 가져갔나? 단서는?
비밀 통로다. 어,
그리고
주유소 전단지. 주유소로 출동! 출동!
다섯 꼬마 버스 쿵쾅쾅 신나게 뛰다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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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경찰차 큰일 났어요.
안 돼요, 안 돼! 조심해야지!
안 돼요 안 돼 조심해야지.
죄송합니다.
출동이다! 꼬마 구조대가 출동합니다. 무슨 일이든지 문제없어요. 예! 구조대! 준비! 구조대! 출동! 준비 간다! 달려 달려 꼬마 구조대! 달려 달려.
화재 발생! 화재 발생! 헬리콥터 나와라! 오버!
여기는 헬리콥터! 지금 출동한다! 오버! 자, 빙글뱅글 빙글뱅글 빙빙 돌아라. 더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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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 지나서 점점 빠르게 점점 빠르게
어?
프로 프로 프로펠러 빙빙 돌아라. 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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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리콥터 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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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리.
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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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리콥터
언제나 어디서나 달려가요 구급차. 위험할 때 불러줘요 삐뽀 삐뽀 구급차. 눈물 뚝 내가 왔어요.
구급차
도와줄게요.
삐뽀 삐뽀 구급차 출동이다. 삐뽀 삐뽀 구급차 삐뽀 삐뽀 출동. 삐뽀 삐뽀 구급차 삐뽀 삐뽀.
언제든지 도와줄게요.
미션 완료! 누구세요?
괜찮아.
누구세요?
자, 괜찮다니까.
멈춰! 따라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따라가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슈퍼 구조대!
출동! <laughs> 핑크퐁 슈퍼구조대!